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죽은 맥도 살린다고 하는 맥문동이 이 산속에서 자생하고 있습니다. 주변에서 이제 화단용으로도 많이 재배하죠. 이 맥문동은 농림축산식품부의 발표에 의하면 인삼보다도 사포닌이 더 많이 들어있어서 영양 덩어리로 통합니다. 이 맥문동은 개 맥문동도 있고 소엽 맥문동도 있습니다. 겨우살이 풀이라고 해서 주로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뿌리를 캐보면 땅콩처럼 달려 있습니다. 그걸 주 약재로 사용하고 이 열매도 식용 약용을 하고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순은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주로 이 뿌리에 땅콩처럼 달린 그 덩이 뿌리를 채취를 해서 겉 껍질은 벗겨내고 속에 심은 뺍니다. 속에 심이 이 가슴이 답답한 그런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 속에 심은, 심은 빼고 이것을 말립니다. 해서 말린 것 일일 육 내지 십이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. 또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합니다. 이 맥문동에는 약 칠십여 종의 성분들이 풍부하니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농림축산식품부의 발표에 의하면 사포닌 성분이 인삼보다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포닌, 영양 덩어리로 통하는 맥문동은 이 진액을 생성 촉진합니다. 폐의 점액질 분비를 촉진시켜서 진액, 거담작용을 하고 또 각혈이나 토혈, 만성 기관지염이나 만성 인후염, 폐기종 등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강심작용을 합니다. 이 심장 수축력을 증가시켜서 혈류량을 늘려주고 위액 생성을 촉진해서 위 점막을 보호합니다. 또한 피로회복이나 식욕을 촉진시키고 또 강장작용을 해서 이 강장, 강정의 효능이 있어서 남성들 성기능에도 좋은 효능이 있고 치매를 예방하고 혈당관리, 항콜레스테롤 작용을 합니다. 진정, 항균, 이뇨, 전립선 비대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사용시 주의사항은 이 덩이뿌리 속에 있는 심은 꼭 빼고 이 드셔야 합니다. 이 심을 빼지 않으면 가슴이 답답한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심을 빼고 이 약용을 하고, 오늘은 죽은 맥도 살린다고 하는 맥문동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